근데 스킨 되게 잘하는 것 같아.
나도 좀 놀래네.
좋아하죠?
이게 하루 됐잖아요, 하루.
그럼.
네.
응.
자기도 많이 하면서 무슨?
어, 그니까, 그니까. 이게 내가 말했잖아. 내로남불이라니까? 내가 하는 건 아무렇지도 않은데, 그냥 상대방이 이렇게 하면, 헉, 뭐야?
자기도 많이 하면. 난 안 놀랬니?
나, 나한테 왜 이렇게 하는 거야? 이러는.
너, 너 어제 나한테 팔짱하고 막 안 그랬니?
<laughs>
어? 손도 막 이렇게 부딪히고 했는데. 어?
하이.
에이, 참.
저것도 좀 받아줘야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.
응.
어, 이제 어깨 동무가 잘.
어, 나 너무
걱정돼가지고 그러지 뭐. 혹시나 또
왜, 왜, 왜?
부끄럽다.
넘어지.
넘어질까봐?
그럼 이 구두가 또 높잖아.
아, 그럼 뭐, 구제바지 되는 거지, 이렇게. 탁 멋있게 이제 찢어지고.
어떻게 저러지?
아이, 내 그거는 또 받아주려고.
지금 카페에 댓글도 많이 달리고 있어요.
음.
와우.
어, 뭐야, 뭐야.
손잡고 저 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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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어허, 나쁜 손.
아, 그거였어. 아, 몰랐어. 아, 몰랐어.
거짓말 좀 하지 마. 하지만 안 돼. 너무 빨라.
그래,
그래, 너무
아, 어깨는
빨라.
빨라.
어, 손은 달라.
되고 손은 안 돼?
이건 좀 다르지 않아요?
팔짱은 되고 그건 또 안 되고. 오케이.
아, 연행이라니까? 이러- 아, 손은 좀, 어, 아, 좀, 몰라.
오케이, 오케이. 아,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. 음.
나의 의미인가?
음, 편하게 하세요.
손 좀 가깝지.
어, 시간차라고 생각합니다.
어,
어, 내가 뭐 옥순이 어떻게든 꼬셔볼 테니까. 어.
어, 기대해 볼게요.
<laughs>
<laughs> 아, 저는 손